피 오니까 사람이 달라졌네?
아니 온도.
적배 끝에서 나.
와 이번 판 억까 존나 심하게 당하네 진짜.
뭐야 어디야? 야 삐부대 왔대. 아니야 지르지 말고 막아봐 라우마. 아 뭐야.
아 피셔 필.
네.
아 좆됐네 이거. 삐설 때 다운에 불배 있을 텐데?
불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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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배.
상거리 상거리 상거리.
아 나 피일인데?
레일리 대 배치.
어 쌌다 쌌다
쌌다.
나와줘야지 그러면.
생각 안 맞았어. 그런 거 없나봐. 얘네 안 지르는 거 같은데?
에이코 카라리. 저 라플 캐릭인데 펜코?
지금
아 꼈어.
아 맞았다. 백호돔 피 칠십.
월샷
사우도 있다 사우도.
야, 야 사우도 월샷 쏜다.
얘들아 천천히 하자. 너, 우리 걸렸는데? 아이고 까비.
포기야 이거 미안. 아.
에이 다운. 언더 봐봐. 필 언더 봐봐 언더. 나 이번에 스나할게.
응.
모나리자 월샷 쏜다. 모나리자 다운. 뭐하지?
봤어 필 다운.
<laughs> 천천히 하자. 알아서 나온다 이거. 아 에이 뒷길로.
안 된다고 마이크?
간우 간우요.
아 언더 파. 몰라.
에이 뚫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간우 갈래 우리 둘이서? 형 사우도 보면서 가봐. 내가 설디포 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야 돼.
설대 안에 설대 안에 필! 필 다운.
에이 먹었다.
이 먹었어 얘들아.
가는 중.
얘는 폭 별로 없네. 나 아 디켰다.
안 맞고.
와 미니포다 진짜.
아 뒤치심.
에방 에방 뒤치.
농구 좀 봐줘야 되는데. 아 농구 내가 봐야 되구나. 농구 왔다.
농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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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아니 오늘 총 잘 맞는데 오늘? 좋다 얘들아.
언더 몰라 이제. 간바 사운드 간바 사운드.
샘부 B다 B둘 B둘 더 B둘 더 B둘 더.
빠졌어. 아 내리막 내리막 나온다. 내리막 나와.
내리막. 라플 떴어.
아 아깝다. 올라갔어. 이거 언더 먹어봐 언더. 형 언더 먹어봐. 에방 가봐 에방. B 내가 혼자 볼게 이거.
언더 질러 어 뭐 질러서 먹으면.
어 다리미 먹어놓으면 좋은데?
아, 언더 질렀다.
아, 딱 맞네.
미안 미안.
대가리.
아, 다행이다. 와, 뭐야? 아, 깜짝이야.
제발.
어, 그래도 그래도 동우 형이라.
나 지금 뜨거워서 벗었어.
아, 나 삐.
삐롱들, 삐롱들, 삐롱들.
피셔디 피해, 피셔디 피셔디, 피셔디 피셔디.
뜨거워서 벗었어.
온 거 없어.
피셔 볼 거야? 확인.
아, 근데 백인이가 우리 팀에 있는 게 좀 약간
삐렁클, 삐렁클.
피셨다. 하나 더 있다.
어, 피셔 왔어요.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어, 내가 피셔 볼게, 피셔 볼게.
나 삐롱 한번 열어볼게.
삐머리 같이 와줄게. 삐머리 같이 와줄게.
야야, 뒷길 뒷길. 야, 쟤 뭐냐?
피셔 있는 거 아니야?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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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개구, 아, 개구였다, 개구다. 아, 개구, 개구.
오, 호시노아이. 이야, 호시노아이 덕샷 뒤에서 봤는데 찌기네.
책방 있다, 책방 있다.
어, 책방 있다.
책방 삼십 춤추다.
센스나 왼쪽.
형 책방.
센스나 왼쪽? 얘 근데 뭐야, 날 잡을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자리 잡는 거.
책방 먹어놨어.
기둥.
센스나 다운이야.
아, 인코스잖아.
개나게 해볼래, 빵실이 형?
개구 아래, 개구. 아, 계단에서 보자, 계단에서.
아니다, B계단,
삐살 대로. 붙어 있다.
적배 다운이야. 설해야 돼, 설.
이거 B 지하철 사이에 B계단이었어.
설해야 돼, 설. 아, 와있다. 나 죽었다, 미안. 아.
아, 있다.
내 앞에 와있어, 형. 아예 살아있어도 돼, 아예 살아있어도 돼, 형. 아예 안 가도 돼.
응.
아예 빼봐, 그냥 책방으로. 창문수나 창 나온다. 야, 차나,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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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창마.
패스야?
창 패스 장도 못 봤어. 아니, 센 나온 거 필. 창 패스.
용훈이 안녕하세요.
창마, 창마, 창마.
이런클.
에방 땅.
나 죽었어. 에방사 있을걸?
에방 하나 잡았는데?
쟤 꼴등 에방사.
자, 야, 에방, 에방 턴다. 에방 있어.
B방, 나, 나 언더 질렀어.
에방 하나 있어.
B방.
창자가, 창자가 가면, 창자가 가면.
에방 둘인데? 에방 둘이야.
센 나온
방금 봤다, 형. 은민이 형 봤다. 봤다. 오호.
체크인, 체크인.
어디였어?
얘 어디 질른 거 같은데? 안 보였어.
체크인이었어.
체크인이었다고? 아, 뭐야. 아.
한 발.
뭐야?
형 사운드 사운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나이스.
어, 다행이다.
이 센 사운드 센 사운드.
센이 다운이야. 피셔딘 피셔딘 몰라. 잠깐만. 나 피셔딘 몰라.
에방 먹을게. 에방. 아 에방 에방 낚시 있다.
아 에방 에방. 그냥 뭐. 아 센 했다.
센까지.
샌들 샌들 애쇼들 형 애쇼대 애쇼대 그거냐. 에프알디.
아, 하나 보이는데? 뭐야?
나이스.
그럼
얘네 센 둘이었다는데?
이거 심한데?
나이스.
오. 얘가 애쇼 아래인데라.
피 몇이야?
피백 피백.
빡대. 피구공.
아, 뭔가 범인은 돌아오게 돼 있는데 이거? 어어어. 오!
유하.
나이스.
생각대로 서든어택이야.
너무 아팠다 간판에.
삐롱산.
어 매점. 와 진짜 뭐야 씨.
아야 길도 없대 길도 없대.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매점탄.
야 삐져 있다.
잡았어 잡았어.
야, 야 감마필 감마필 감마필.
잘못탄.
잔디에 삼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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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거리.
나와! 피구공 시대 윈체가 짱이야 이거. 내가 볼 때 윈체가 좋네.
포거리 둘다 붙었는데 뭐야?
창문 쓰나? 창문 있다 창문 있다.
에방 필. 스나 필이야 스나 필. 에방 하나 더 있어.
아 삐롱 질러.
에방 다운인데?
작은데?
필 있다. 피쇼까지. 피쇼 필.
나이스.
다운이고.
불배너 안 보이는데? 하나 엎어.
상거리 와줘야 되는데.
이렇게 하나 빠지겠다.
하나 엎어.
아 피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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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쇼.
아 필 필 필 신전 필. 아.
야 피방. 피방 왼쪽. 야 피방 왼쪽. 이었어. 마지막. 오른쪽 가긴 갔어.
아 다행이다. 어 진짜 야 나들 이거 뭐야 우리 팀 뭐해.
아무도 안 들어?
나.
나 있어 나 있어. 에이나 복사해줄게 형들. 어디 갔어?
다 가버렸다.
내가 지는구만.
설디폭 하나 까보지.
이코포.
빨강 몰라?
누가 설디폭 하나만 까줘봐 일단.
하나 까봐.
빼빼빼 울베 봐줘 울베 봐줘. 야 잠깐만 울베 사운드 나는데 뭐야?
대문 쓰나 대문 쓰나?
반자포 하나 깠어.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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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대문 다운 대문 다운.
반자포 안 맞았다.
백크래 백크래.
나이스 우성이. 사우도 붙는 거 보고 있어.
대문 대문.
설해봐 우성아.
설해줄게.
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폭 두 개 남았거든 아직. 나 폭 빠지고. 폭 빼줄게.
에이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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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폭 빼줄게 폭 빼줄게 폭 빼줄게.
반자 반자 반자.
나도.
아 앞에서 총알 뭐야. 아우 방아. 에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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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들.
대문스나.
대문 플래시. 에이 안에 애들.
에롱 다 살리 살리.
개구 낙하해줘. 애기고 낙하해줘. 애기고 낙하해봐. 애기고 낙하해봐 둘이.
아야.
해제 해제.
어 다행이다.
삐패스 하나? 하나 어 뭐야 뭐야.
갈게요.
어.
하나 둘 셋.
체크 몰라 체크 몰랐다.
B B B. 형 B 둘에 A.
적배 다운. 뒷길 뒷길 쓰나 에방클. 뒷길 쓰나 에방클.
아 걸렸다 씨.
이거 피서 하나?
어 이거 B상거리에 체크. A A 설치 하나. 뭐죠? B상거리 A.
오 나이스.
라스트 A. 라스트 A. 라스트 A 뛰어가. A 설이다.
응. 돌았나? 아, 체크인 것 같은데? 와! 아니 나 오늘 와! 나 오늘 팀을 몇 번 살리냐 진짜.
나이스.
야 나 이런 세이브 오늘 존나 많이 하는데?
근데 이제 A 둘 보겠다.
아, 형 길막 길막.
아,
언더클?
일 턴인데.
언더 몰라 이제. 야스포.
와 죽을 뻔.
이 안에서 난가 이거?
어 좋겠다. 아 잘못 따 잘못 뛰었다. 좋겠다. 어.
쓰리캄포 하나 까줄까?
쓰리캄포 까줄게. 쓰리캄포 까줄게. 형, 형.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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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까봐. 쓰리캄포.
쓰리깡 쓰리깡 나왔다.
폭 안 맞았어. 폭 안 맞았어. 폭 안 맞았어.
야 오메리사 오메리사까지 오메리사에 쓰리깡 라플.
오 이거 쓰리깡 그대로.
어,
피 오, 피 육 쓰리깡.
어 픽센이 그거 잡았어야 된다. 아쉬운데?
야 라커 라커 따라왔다. 로비 나왔다. 로비 나왔다. 로비 나왔어 이거 일단.
어?
야, 야, 어깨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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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어깨돌
A 없는데? A 없어 이러면. 일단 라커 하나, 라커 하나야.
라커 한번 주심. 로비 라커 간다 보다 이거. A 나가봐 그냥.
A 와보지 그냥?
A 그 창.
아 낚시했다.
창원이 낚시, 창원이 낚시.
창원이 낚시, 창원이 낚시.
어깨 둘이었는데.
라커 사운드. 그리고 라커.
하나 더 있을 텐데. 스나까지 있을 거야.
나왔다 나왔다.
나이스.
얘가 얘가 피만 타요.
나도 쓰나 쓰나. 아 라플 라플.
오! 오늘 우리 팀 몇 명을 살리는 거야? 해주잖아! 아니 진짜 세이브 존나 많이 하나 오늘?
유
아니 오늘 세이브 존나 많이 해.